FC가 마이너스 3분의 1인 거, 여기 사이 구간에서. 그러면 내가 여기서 F0하고 F2를 구해보는 거야. 지금 여기서 열린 구간이라고 했기 때문에 X가 0부터 1 사이에, 그러니까 일단 구해놓고 설명을 한번 해볼게. 0 집어넣으면 0, 0 하면 여기 마이너스 1, 그리고 1 집어넣으면 1, 1 하면 1 더하기 2 빼기 1이니까 2. 자, 그러면 이건 무슨 얘기냐면 그래프가 뭐 이렇게 그려지면 여기가 0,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0, 2, 아니 0, 1, 2라는 거라고. 그럼 FC가 마이너스 3분의 1이라는 건 얘는 y값 얘기하는 거거든. 자, 그러면 여기가 y값이 마이너스 1이고, 아이고, 아이고, y값이 마이너스 1이고 y값이 2야. 그러면 요 사이 어딘가에 y가 마이너스 3분의 1인 여기 c, 마이너스 3분의 1 뭐 이런 게 존재할 거 아니니? 이해돼? 그게 여기 사이에 있으니까 여기 x의 범위가 여기 0부터 1 사이에 c는 그러면 뭐야? C라는 애는 여기 C라고 하는 좌표는 0하고 1 사이에 존재하게 되는 게 맞지? 그치? 그러니까 뭔가 하나는 존재하겠다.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이야기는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울퉁불퉁해서 갈 수도 있고 그냥 한 번에 갈 수도 있고 그건 모르니까, 그러면 최소한 이렇게 쭉 올라간다면 하나는 존재하겠군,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야. 근데 얘는 지금 2차 함수니까 그래프가 뭐 이렇게 통과할 수도 있고, 근데 여기서는 지금 꼭지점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통과하는 건 불가능하긴 한데, 그냥 이제 뭐 이렇게 간다라고 네가 해주면 되겠지, 그치? 왜냐하면 여기 꼭지점이 마이너스 1일 때 생겨 먹으니까.
근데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여기서는 이 그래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해? F0일 때 마이너스 1이고 F1일 때 2라는 거는 여기에 뭔진 모르지만 FC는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3분의 1, 2 이런 식으로 점점점 커지니까 여기 0하고 1 사이에 C가 있을 거다 이렇게 예상할 수 있다고. 되겠지? 그래서 자, 17번도 그럼 같은 방법으로 C가 2일 때, 근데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니까 F 마이너스 1을 구해. 그러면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, 여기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제곱하니까 플러스 1이 되어서 마이너스 4 플러스 6 이러면 1이네. 그리고 F 1을 대입하면 1 대입하면, 아, 잠깐만, 이거 아, 아니지, 아니지. 1 대입하면 1, 그리고 얘는 1 대입하면 마이너스 4 플러스 6 이렇게 되네. 그러면 7에서 4를 빼니까 3 이렇게 되네. 그럼 생각해봐. 여기도 똑같이 누군지 모르지만 이 값은 여기 1하고 3 사이에 2가 되는 누군가가 그래프의 사이에 누군가가 나오긴 하겠구나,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y 값들을 비교해보면 1에서 3으로 가려면 1에서 3으로 여기 y 값이 1이고 여기가 y 값이 3이라면 1에서 3을 가려면 적어도 어딘가에 y가 2가 되는 애를 지나는 가야 되잖아. 그래서 존재합니다 라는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야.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존재합니다 라는 표현을 쓰면 되는 거거든. 그래서 요런 식으로 쓰면 되는데, 그러니까 f 마이너스 2라고 저기 보니까 약간 품위 있게 써놨네요. 우리도 그러면 1 사이에 2가 존재하게 되니까 적어도 하나의 적어도 하나 존재합니다 라는, 여기도 똑같이 f0이 그리고 f1이 f0이 마이너스 1이고 f1이 2니까 이 사이에 뭐야? y값 마이너스 3분의 1을 존재하니까 만날 수밖에 없다. 뭐 하나는 존재한다. 뭐 이렇게.